구독해주면 안 되겠니?
자, 일단 공지하기 전에 미리 공지할 것. 이미 변호사님과 이야기를 마친 후에 다 확인하고 법적으로도 문제가 없고 공개해도 되는 부분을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다만 억측은 안 해주셨으면 합니다.
정말 긴 시간 동안 정말 많은 고민을 하고 정말 그만큼 많은 회의도 거쳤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직접 두 발로 뛰어댕겼었는데
저희가 이제 카론과 계약 해지를 했습니다.
이후에 카론 유니버스에 대한 언급을 자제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과거에 얽혀있지 말고 앞으로만 나아가고 싶기 때문에 공개적이게 언급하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레볼루션 하트의 IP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볼루션 하트 채널은 저희가 회사랑 계약을 마무리하면서 회사에게 소유권을 넘겨주고 나왔기 때문에
넘겨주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저희가 지금까지 해왔던 레볼루션 하트의 작업물들이 사라지는 건 아니고요. 새로운 출발이라고 항상 제가 이제 귀띔을 해드렸었는데 새로운 이름인 RE:REVOLUTION 소가로 혁명의 심장입니다.
팬덤명도 원래는 저희가 이제 단원이라고 했었는데 유닛으로 바꾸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여기에도 뜻이 있는데 어떻게 하면 우리 팬덤을 좀 우리만의 것으로 감사한 마음을 표현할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했던 게 철자로 보면 UNIT거든요. 쓸 때는 UNI.T로 하기로 했어요. UNI라는 게 하나뿐인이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T는 treasure에서 떼왔어. 하나뿐인 보물이라는 뜻을 주고 싶어서 유닛으로 했습니다.
약간 좀 저희 멤버들이 우리 팬분들에게 전해주고 싶은 그런 뜻을 합쳐서 유닛으로 정하게 되었습니다.
맞아요. 카페는 공식마저 쓸 건가요? 관리권을 넘겨준 카페이기 때문에 그 공식 카페는 이제 더 이상 쓰지 않고요. 최근에 만들기 시작했던 방공호 임시 휴게처가 있어요. 임시 휴게처를 이제 공식화 작업에 들어가려고 합니다.
멤버 중에서 이제 군대 간 친구 재민이와 합의를 해서 오늘 이후로 재민이라는 캐릭터의 저작권을 제가 넘겨받기로 했습니다.
저희가 굿즈를 낼 때 재민이의 캐릭터의 저작권이 재민이에게 있으면은 상업적으로 사용하면 안 되기 때문에 팬분들을 위해서 굿즈나 아니면은 저희가 공식적으로 진행하는 그런 이벤트에 일러스트라도 참가할 수 있게끔 할 수 있게 잭에게 양도를 했습니다. 재민이가 저희 팀에서 군대 때문에 멈추고 나서부터 짧게라도 3명에서 방송을 좀 했어요. 3명으로 진행하기에는 버겁기도 하고 인원수가 채워지면서 케미를 좀 더 증폭할 수 있는 사람을 찾고 있다가 리온이라는 친구를 저희 세계관과는 별개로 같이 이제 합방도 진행하고 최근에 일했었어요. 고민하고 이야기 끝에 저희 이제 리레볼루션이라는 버추얼 팀에 합류시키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의견이 많이 갈라졌던 것도 저희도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데 같이 지내보면서 느꼈던 거는 저희에게 필요한 사람이라고 느꼈습니다. 리온이가 합류하면서 공식적으로 저희 멤버인 거를 말씀을 드리는 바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계속 여쭤보시는데 저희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저희 개개인의 저작권이라서요, 바꾸거나 그럴 필요 없습니다.
새로 저희랑 일해주실 분들을 찾고 있어요. 그래도 확실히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3D 콘서트, 빠르게는 이번 연도 여름, 늦게는 이번 연도 가을, 겨울 안에는 계획이 잡히고 있어서
내년. 아무튼간에 저희는 이제 버추얼이고 3D 콘텐츠를 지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일단 기획 중이니까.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어도 아직 모르는 게 너무 많아요. 확실해지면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가 지금까지 많이 정제되어 있었죠. 이제서야 말씀드리지만은 정말 바쁘게 <laughs> 움직였기 때문에 정제가 되어 있었습니다. 정말 일단 그 점에 대해서는 저희 팬분들에게 너무 죄송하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정말로 좋은 거를 많이 매겨드렸어야 됐는데 앞으로의 유튜브의 계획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인구직글도 많이 올라갈 거예요. 인원을 좀 보충을 해야 되기 때문에 평소처럼 노래 콘텐츠, 더빙 만화나 오리지널 곡 열심히 빠듯하게 굴릴 예정입니다. 정제될 일은 없게끔 저희가 열심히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저희가 3D가 준비가 되면은 지금까지 해왔던 컨텐츠 플러스 최대한 3D화된 쪽으로도 도전을 많이 해볼 예정이에요. 새로 개설하는 채널에 업로드를 예정을 하고 있으니까
새로운 유튜브 그리고 새로운 팀 계정, 네, 트위터 팀 계정이 만들어졌습니다. 12월 25일 최초 공개합니다. 저희 새로운 유튜브에서 저희 오리지널 곡이고요. 노래 제목은 리로드, 다시 재장전한다는 의미로 재민이까지 다 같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리로드입니다.
어떻게 할 수 있냐라고 여쭤보신다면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노래가 저희 2주년 때 나올 노래였어요. 재민이가 군대 가기 전에 녹음을 했던 노래인데, 근데 이제 그거를 리메이크하고 재민이 녹음본까지 같이 있는 상태에서 리온이까지 합류해서 저희 5명에서 RE:REVOLUTION 혁명의 심장의 첫 노래를 12월 25일에 최초 공개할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선물입니다.
이거는 지금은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혁명군 굿즈 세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아크릴 스탠드 준비했고요. 이제 랜덤 포토카드가 들어있습니다. 저희 공식 이제 증이 생깁니다. 네, 그리고 정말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제 로고가 바뀌고 부대명까지는 아직 모르겠는데 그래도 로고는 일단 바뀌었는데 RE:REVOLUTION 혁명의 심장의 각 부대의 금속 배지가 판매가 될 겁니다.
비공식 굿즈를 미성년자분이 구매하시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판매하시는 부분을 좀 제한을 두려고 하고 있습니다. 1년 넘게 지켜봤는데 잘 되면 상관이 없어. 본인들이 계획했던 것보다 일이 잘 안 굴러갔을 때, 상황 대처를 했을 때, 물론 여러분들도 미성년자분들이든 성인분들이든 알아서 해결한다고 하시고 하는 그 자신감은 있겠지만 어떻게 됐든 뭘 하든 저희 팬덤과 저희 팀에 영향을 끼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문제 없고 최대한 안전하면서 행복하게 덕질하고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고 싶어서 미성년자분들이 비공식 굿즈를 판매하는 거는 제한을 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아무튼 이렇게까지가 저희가 우리 오늘 팬분들에게 전달드릴 내용이었고요. 앞으로의 저희들 정말 잘 지켜봐 주시고 믿고 따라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엄마 배 니글니글 아빠 배 니글니글 아기도 집에가 니글니글해. 아기도 집에가 니글니글해.